남극은 지구의 최남단에 있는 대륙으로 면적은 한반도의 약 60배이며 지구 전체 육지 면적의 약 10%에 달할 정도로 광활합니다. 하지만 남극은 표면이 만년빙으로 덮여있고 극한 날씨와 불안정한 지반 등으로 아직 인간이 완전히 정복하지 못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현재에도 과학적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아직 밝혀진 바가 많이 없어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남극에서 발견된 신비하고 미스테리한 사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로스차일드, 록펠러, 코로나, 델타, 오미크론 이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코로나, 백신, 유대인, 재벌가 이런 공통점이 떠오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설명해드릴 공통점은 바로 남극과 관련이 있습니다. 남극에는 코로나섬, 델타섬, 오미크론섬, 로스차일드섬, 록펠러섬이 있으며 실제 소유주 또한 로스차일드 가문, 록펠러 가문으로 밝혀졌습니다. 로스차일드와 록펠러 가문은 일루미나티로도 유명한데 이 거대 가문이 왜 남극에 관심이 있는지 그 원인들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 보스토크호의 괴생명체. 남극 대륙은 98%가 얼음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1964년 러시아의 남극기지인 보스토크 기지에서는 지하 3700m 아래 거대한 호수 빙저호의 존재를 알아냈습니다. 면적은 강원도 크기에 육박하며 깊이는 약 500m 되는 거대 빙저호는 남극이 얼어붙기 전 존재해온 호수이며 수천만 년간 고립되었고 사실상 외계 생물이나 다름없는 고유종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1989년부터 시작된 시추 작업은 2012년이 되어서야 호수 수면을 확인하고 물을 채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시추 결과 수많은 미생물과 새로운 생물들의 RNA도 확인되었다고 했습니다. 즉, 우리가 전혀 모르는 생물들이 진화를 거치고 있는 가능성이 있었고, 이곳은 화성이나 목성의 위성의 환경과 비슷한 환경이기 때문에 우주의 생명체 존재의 가능성도 유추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호수를 탐사한 대원들로부터 충격적인 내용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8명의 러시아 연구진으로 이루어진 탐사대는 보스토크호의 시추를 마치고 탐사 도중 길이가 10m 이상의 다리가 14개가 달린 거대 문어 형태의 괴생명체를 마주쳤다고 했습니다. 이 생명체는 46B라는 codename으로 불리고 있으며 46B는 탐사대원들이 갖고 있던 장비들을 모두 부숴버리고 탐사대원 3명을 죽였습니다. 그중 한 명은 46B에게 빼앗긴 도끼로 살해당했는데 이런 점을 근거로 46B는 어느 정도의 지능을 갖춘 생명체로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46B를 물탱크에 가두는 데 성공했으나 러시아 정부는 물탱크를 압수 후 침묵으로 일관하고 2014년 터널을 봉쇄하였습니다.
보스토크호의 괴생명체 46B는 직접 알려진 증거가 없음에 진실 공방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스토크 호수는 과거 석탄기 수준의 산소량을 갖고 있습니다. 과거 석탄기 생물 중 메가네우라라는 잠자리는 날개 길이만 무려 70cm였으니 충분히 거대한 생물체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인간이 개척하지 못한 부분이라 결국 미스테리로 남게 되었습니다. 2. 남극의 UFO. 지구상에서 우주와 가장 비슷한 환경은 바로 남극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남극에서는 UFO와 외계인에 대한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실제로 발표된 미 해군 기밀 문서에 의하면 1946년 목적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하이 점프 작전이라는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남극에 약 5천여 명을 투입했고 원래 계획보다 훨씬 빨리 종결되어 실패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곳은 현재 구글어스로도 확인이 가능한 장소로 원반 모양의 미확인 물체가 암석 밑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형성되기엔 이상하리만큼 둥근 모양이며 원반 형태의 미확인 물체의 지름은 90m 정도 되어 보입니다. 그리고 러시아 UFO 연구원 발렌틴 데게르브에 의해 UFO가 충돌한 위치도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이것을 지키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4대의 군용 탱크도 있었는데 현재는 구글어스에서 사라진 상태입니다. 또한 1991년부터 영국의 자치령이 된 남극의 성 사우스 조지아 아우스 샌드위치 제도에도 UFO가 착륙한 흔적이 있으나 영국 측은 어떠한 답변도 해줄 수 없다며 현재까지도 확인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나사 위성에서 찍힌 이 구조물은 마치 태양빛을 반사 혹은 블라인드 처리한 형태를 띠고 있으며 세로 22km 가로 6km의 거대한 구조물입니다. 이것 또한 구글어스에서 확인이 되나 어떤 곳인지는 밝혀진 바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3. 남극 요정의 화석. 남극의 휘모어 산맥에서는 특이한 인간의 화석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사람의 크기가 아니라 30cm 미만의 아주 작은 인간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화석은 여러 신화에 등장하는 요정이 아닌가 하는 추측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화석의 추정 생성연도가 약 6억 년 전이라는 점입니다. 이 시기는 공룡보다 앞선 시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증거입니다. 4. 남극의 고대 문명. 고대 문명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피라미드는 남극에서도 발견됐습니다. 2012년 9월 높이 400m의 피라미드 구조가 발견되었습니다. 반듯하게 잘려진 4개의 면은 자연적으로 형성된 구조물이라기엔 굉장히 인공적이었습니다. 이집트 피라미드와 단순히 모양만 닮은 것이 아니라 가장 큰 피라미드를 중심으로 양옆에 2개의 작은 피라미드가 있는 배치까지 닮아 있었습니다. 남극 피라미드는 누가 언제 왜 만든 것인지 미스테리로 남아 있습니다. 실제로 남극에서 문명의 형태를 추정할 수 있는 너비 400피트의 장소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남아프리카에서 발견된 고대 도시의 흔적과 유사한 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눈으로 뒤덮여 있는 곳이지만 나사의 아틀라스가 촬영한 레이더 사진에는 눈 속의 문명의 흔적으로 보이는 터전들이 남아 있습니다.
문제는 이곳이 얼음 아래 2km 지하에 위치하고 있어서 현재까지도 확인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아직 인간은 남극의 모든 것을 알지 못하고 있으며 그러므로 남극은 더욱 신비한 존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언젠가 남극의 미스테리가 풀리는 날을 기다리며 앞으로 더욱더 신기방기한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편이 기다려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